안녕하세요, 에밀리입니다. 오늘은요, 그동안 제가 질문을 너무너무너무 많이 받았던, 또 고민 상담도 많이 받았던 주제인데요. 바로 독일어의 R 발음. 어, R은 사실 여, 아, 미국식 발음이고 R라고 발음하죠. 독일의 R 발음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질문을 진짜 제가 뻥 치고 한 백 번은 넘게 받은 것 같아요. 근데 그때마다 저도 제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사실 저도 원어민은 아니잖아요. 또 뭐 제가 독일에 살아봤자 얼마나 살았겠어요. 제 발음이 무조건 진리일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들으시기에 뭐 한국 분이든 제 독일 친구들이든 제 발음이 좋다고 해주시니까 거기에 좀 용기를 얻어서 제가 어떤 식으로 R 발음을, 어, 발음을 하는지 또 연습을 했는지 오늘 여러분과 공유를 하려고 해요. 영상 보시면서 좀 중간중간 따라해 보시고 제가 여러 번 계속 반복을 할 거예요. 또 이제 지금 라이브 참여하고 계신 분들은 저한테 채팅으로 어, 그럼 이건 어떻게 발음해요? 이런 식으로 약간 R이 들어간 다양한 단어들을 예시를 제안을 해주시면 뭐 문장도 괜찮고요. 그럼 제가 발음을 하면서 여러분과 같이 좀 소통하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R 발음을 할 때는 뭐 여러 가지 썰들이 있죠. 뭐 가글을 하듯이 하면 된다. 뭐 진짜로 목에 가글을 넣고 입에 막 이렇게 아 하면서 연습을 하면 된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조금 비위상하는 표현이지만 가래 뱉듯이 하면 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뭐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려요. 어, 일부는 맞는 이유는 진짜 약간 목 깊숙한 곳에서 나오는 소리가 맞아요. R, 독일어의 R 사운드 자체가. 그렇지만 일부는 틀린 이유는 항상 그렇게 발음하진 않아요. 항상 그렇게 가래, 가래 끓듯이 발음하는 것도 아니고 또 모든 사람이, 모든 독일인들이 R 발음을 똑같이 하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 독일에는 사투리가 많잖아요. 독일 땅덩어리가 생각보다 되게 넓어요. 우리나라보다 삼 점 삼 배인가 넓다고 하는데 그렇다 보니까 사투리도 굉장히 다양하고 그 사투리마다 그, 어, R 사운드를 발음하는 방식이 굉장히 달라요. 예를 들어서 남부, 뭐 바이에른이나 오스트리아 쪽에서는 여기 목 깊숙한 데서 나온다기보다는 혀 끝에서 굴리듯이 르, 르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는 경우가 훨씬 많고요. 또 어떤 지역은 진짜 익스트림하게 완전 가래 이빨 씻긴 것처럼 발음하는 동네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원어민이 아닌 입장에서 어떻게 그거를 이제 R 발음을 익혀야 되냐면 일단 최대한 다양한 R 발음을 많이 들어보셔야 돼요. Hochdeutsch뿐만 아니라 Dialekt, 사투리들도 많이 들어보시고 최대한 다양한 발음을 많이 들어보시고 그 가운데서 아, 요거 좀 듣기에 예쁘다. 어, 요 사람이 하는 R 발음 괜찮네. 아, 이렇게 하는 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거를 좀 선택을 하셔서 취사 선택을 하셔서 자기만의 R 발음을 만들어 나가셔라 라고 저는 항상 조언을 드리거든요.
뭐 일단 어, 서론이 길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상황에 따라서 또 이 R의 위치에 따라서 R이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좀 해볼게요. 가장 첫 번째 경우는요, 이겁니다. R, 어, R 알파벳 뒤에 모음, 그러니까 모음 하면 이제 I, E, O, U 모음이죠. I, E, O, U 모음이 오는 경우. 이 경우가 사실 가장 standard한, 가장 standard한 우리가 생각하는 독일어 R 발음이에요. 바로 약간 뭐랄까, 한국어로, 한국어 자음의 기역과 리을과 히응이 합쳐진 듯한 목구멍 깊은 곳에서 나오는 소리. 예시 보여드릴게요. 라디오, 라디오. 어때요? 약간 저도 약간 완벽하진 않은데 약간 굴리는 듯이 소리가 나면서 또 약간 뭐? 가디오? 잘 모르는 채로 들으면 가디오라고? 약간 이렇게 가가 아니냐라고 들리실 수도 있어요. 라디오. 다시 한번 라디오. 여러분도 따라하세요. 벌써 따라하셨어요? 라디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 읽을게요. Rathaus. 약간 뭐 시청 같은 어, 의미죠. Rathaus. <laughs> Rathaus. 목이 막히는 현실 유유 하셨는데 약간 뭐랄까, 약간 내 목젖을 뭔가 쥐었, 아니야, 목젖을 뭔가 굴린다라는 느낌. 목젖의 존재를 우리가 평소엔 잊고 살잖아요. 목젖이란 게 내 목 속에 달려 있는지 아닌지 잊고 사는데 이때만큼은 목젖의 존재를 확실히 상기하면서 그래, 나에게 목젖이란 기관이 있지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 목젖을 굴린다라는 느낌으로 Rathaus. 어, 방금 좀 좋았다, 발음. <laughs> Rathaus. 그러니까 저도 사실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기역 발음이 들어갈 때가 있고 안 들어, 빠질 때가 있어요. 약간 좀 격, 편차가 있죠. Rathaus. 음흠. 괜찮죠? Rathaus. 그 다음에 지금 요 두 가지 경우는 어, R이 맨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모음이 나온 경우인데 요, 요 밑에 경우들은 이제 단어 중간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발음되나 들어보세요. 마찬가지예요. 사실 거의 비슷한데 세 번째 단어 읽을게요. Jura. 좀 가까이, 어, 충분히 가깝구나, 마이크가. Jura. 약간 잘 모르고 들으면 육아? 육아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Jura. 의미는 법이란 뜻이죠. 법, 뭐 법학과 할 때 법. Jura. 따라 하시고 계신 거죠?
다들 너무 열심히 따라하느라 채팅을 안 치는 거죠? 아, 히라님이 저희는 맨날 레스토랑으로 연습했었는데, 레스토랑 그죠? 레스토랑 제가 발음 한번 해드릴게요. 요건 이제 불어라서 약간 예외적이긴 한데 읽어볼게요. Restaurant, Restaurant. 자, 레스토랑이란 뜻인데 어, 불어라서 끝에가 약간 rond 이런 식으로 되죠, 발음이. 그래도 R 발음은 똑같이 나요. 그 다음에 요 단어 볼게요. 카메라죠, 카메라. 딱 보기에도 카메라처럼 생겼죠? 카메라, 카메라. 아우, 잘 따라하고 계시다고 성룡님도 기혜님도 채드님도 좋아요. 카메라. 그래서 얘도 뭔가 듣기에는 카메라, 카메라? 약간 이렇게 들릴 수 있죠. 카메라, 카메라. 음? 그 다음에 요 마지막 단어들도 볼게요. 어, 요거 읽을 줄 다들 아시죠? 여기 앞에 st 이런 식으로 발음해 주셔야 되고 st 같이 왔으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에스제트라고 해서 그냥 S처럼 발음하시면 돼요. 약간 S 두 개 합쳐놓은 것처럼. Straße, street라는 의미죠. Street가 한국말로 뭐죠? 미쳤나봐. 길, 길거, 거리, 그죠? Straße, Straße. 음. 그래서 뭐 독일 어린이 채널 방송 중에 Sesamstraße 있죠. 어, 세사미 스트리트. Straße, Sesamstraße. 됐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 듣기만 해도 기분 좋은 단어, 무료, 공짜 뭐 이런 의미인데요. <laughs> 네, 읽다가 웃겨 환장하겠네, 채팅 때문에. 역시 가래를 뱉는다는 느낌으로 <laughs> 뱉지는 마시고 목에 끼어 있는 거야. 어, 미세먼지의 영향으로 목에 난 가래가 많이 낀 사람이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오늘 목에서 피맛 한번 보겠고. 아, 피는 안 나요. 피는 안 나. 걱정하지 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 무료, 공짜라는 의미의 gratis. <laughs> Gratis. 다시 한번 제대로. 아, 웃음이 해퍼 이렇게. 어? Gratis. 요 경우에는 앞에 진짜로 끼가 있으니까 사실 발음하기 더 편해요. 왜냐면 이제 요 경우에 R 사운드에서 약간 기역 비-, 비슷한 발음이 난다고 했잖아요. 아예 여기다 써드릴게요. 한국어 자음으로 치면 요런 느낌이 나요.
사실 독일어 발음을 한국어로 치환해가면서 공부를 하는 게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저도 싫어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설명의 유, 어, 설명의 편의를 돕기 위해서 약간 요게, 요 발음을, 요 자음 세 가지를 순차적으로 완전 빠르게 드르륵 발음한다는 느낌. 근데 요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예 기역이 여기 맨 앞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발음하기도 편한 거죠. Gratis. 그러니까 여러분, 이 R 발음을 연습하실 때 요런 단어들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편해요. 아예 애초에 처음에 게나 카 같은 어, Buchstabe, 알파벳이 오늘 왜 이래? 한국어 완전 까먹었네. 어, 알파벳이 붙어있는 단어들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좋겠네요. Gratis. 어떠세요? 해보니까 얘가 다른 애들보다 조금 더 발음하기 쉬운 느낌 나지 않아요? Gratis. 괜찮지 않아요? Gratis. 잠깐 채팅 읽을게요. 목이 떨리면 잘못, 목이 떨린다는 게 어떤 의미예요? Gratis. 목이 떨리는 게 아니라 목젖이 떨리는 거죠. 목젖이 떨리면 좋아요. 좋은 거예요. 잘하고 있는 거예요. Gratis. 목젖을 떠는 거죠. 목이 떨리는 게 아니라. 자, 그래서 이번 처음에 아 모음이랑 결합했을 때를 봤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싹 어, 쉼, 쉬지 않고 읽고 다음으로, 다음 모음으로 넘어갈게요. Radio, Radio, Rathaus, Rathaus, Jura, Jura, Kamera, Kamera, Straße, Straße, gratis, gratis. 그 다음에 다음 모음은 E죠, E. 자, 처음부터 볼게요. 이게 사실 어, 거의 비슷해요. R 뒤에 아가 올 때랑 R 뒤에 에가 올 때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 요게 조금 더 난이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R 뒤에 에가 왔을 때랑. 왜 그러냐면 R 뒤에 아가 왔을 땐 그냥 라 이렇게 약간 라 발음을 하면 되는데 무슨 소리야? 라. <laughs> 그러니까 내, 그냥 편하게 입을 벌리고 싶은 만큼 벌리면서 라 하면 이제 입을 벌리면 공기도 많이 들어오니까 공기의 순환이 어, 용이해지다 보니까 목젖을 떨기가 쉽죠. 과학적인 근거는 없어요. 전 문과 출신이라. 근데 이제 R 뒤에 에가 올 때는 입 모양이 좀 줄어들죠. 에, 이렇게, 에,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약간 난이도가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역, 리을, 히읗. <laughs> 참 촌스러운 방법이지만 기역, 리을, 히읗 오는 거랑 많이 다르지 않다. 읽어볼게요. 첫 번째 단어 Regen, Regen. 뜻은 비라는 뜻이죠. 비. 저 오렌지는 어 <clears throat> 오렌지는 뭐지? 프랑스식으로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독일어의 불어식 발음이 진짜 많아요. 왜 그런지는 역사적인 배경 때문에 그런 거 아시겠죠? 그래서 orange 이런 식으로 발음하시면 돼요. 똑같아요. 결국에는 orange. 목저 떨면서 소리 나는 건 똑같아요. 약간 좀 프, 프랑스식으로 들려서 그렇지. 자, 넘어갈게요. 첫, 첫, 첫 번째 단어 읽었고요. 두 번째 단어 좀 기네요. 그리고 두 번 나와요. R, E, L, R, E. 뭐라고 해야 돼? R, E. 그러니까 두 번 나와요. 두 번 나오는데 둘이 발음이 약간 다르게 들릴 수 있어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읽을 테니까. Reagieren. 거기서 거긴가요? Reagieren. 자, 여기서는 re, re 이렇게 발음이 됐는데 끝에 가서는 gieren 이렇게 하지 않았죠. 제가 약간 어, 속으로 삼키듯이 gieren, ren 이런 식으로 읽었죠. 약간 은에 가깝게. 뭐 그렇다고 해서 완벽하게 른 이렇게 하시라는 건 아닌데 약간 삼키듯이 reagieren, reagieren. 자, 이런 식으로 읽으면 되고 뜻은 뭔가에 반응하다, 리액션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어 cremig, cremig. 이것도 조금 앞에 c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좀 발음하기가 수월해요. 해보세요 한번. Cremig. 그죠? 크가 앞에 아예 나와버리니까 저절로 이제 목, 목을 긁는 이 소리가 나잖아요. 그죠? Cremig, cremig. 어, 뜻은 영어로 치면 뭐 creamy하다, 크림, creamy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Cremig. 음? 그 다음에 세 번째 예문 어, 예시 단어 볼게요. 만나다라는 의미의 기본 동사네요. 그죠? <laughs> 자괴감 들고 괴로워. <laughs> 어려워요, 많이? 재밌지 않아요? 이거 반복해서 하는 거? 재미없나? 네, 은지님 어서 오시고요. 자, 요거 볼게요. Treffen. 자, 요 경우에는 A를 제가 짧게 발음을 한 이유가 요 뒤에 모, 자음이 두 개가 겹쳐서 왔잖아요. 이때는 요 앞에 모음을 짧게 발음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규칙상 treffen, treffen, 음흠. treffen, tre. 근데 이때는 자, 제가 약간 treffen 이렇게 그 기역 소리가 많이 안 나고 약간 굴리듯이 혀를 굴리듯이 발음을 했죠. Treffen, 무슨 소리냐면요. 자, 요때 요거랑 얘랑, 아니다, 얘랑 얘랑 한번 비교를 해서 들어보세요. Cremig, cremig. 근데 요거는 treffen, treffen. <laughs> 좀 다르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어, 뭐랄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우에 따라서 R 발음이 다르게 소리가 난다고 했는데 이 경우에는 여기 앞에 이 기역처럼 소리 나는 걸 너무 강하게 하려고 그러면 발음이 잘 안 되실 거예요. 아마 저만 그런 건 아닐 거예요. Treffen 이렇게 하면 조금 잘 발음이 이쁘지가 않아요. 뭔가 treffen 뭔가 되게 막 treffen 되게 너무 세게 뭐랄까 너무 센 느낌? 전 그게 싫어서 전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R을 약간 다르게 발음하는 편이에요. 이 경우에, 이 경우에 treffen 이렇게 하는 거랑 treffen 이렇게 하는 거랑 <laughs> 아, 나 너무 웃긴 것 같아. Treffen. 그러니까 treffen 요게 이쁘죠. 발음이 확실히 듣기에. 그래서 요때는 목젖보다는 혀에 조금 더 신경을 더 집중해서 treffen 이렇게 저는 읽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다음 단어 볼게요. 아, 다음 단어 벌써 이로 넘어왔죠? 자, 여기까지는 이제 에랑 같이 나온 거 봤고요. 다음 모음 이로 바로 넘어갈게요. 첫 번째, 형용사죠. 거대한 이라는 의미의 riesig, riesig. 다시 한번 riesig. 이 경우엔 또 이제 기역, <laughs> 기역이라고밖에 표현할 길이 없네. 요, 요, 요거 말하는 거예요. 요, 요 느낌. 요 느낌이 조금 강하게 나네요. 목젖에서 약간 목을 긁는 느낌. Riesig. 물론 얘를 뭐 riesig 이렇게 읽을 수도 있겠죠. 혀만 사용해서 riesig. 근데 그건 또 약간, 약간 독일어스럽지가 않은 느낌? 그래서 요 경우에는 riesig 약간 목을 긁으면서 소리를 내주는 게 더 이쁘다. 듣기에 괜찮다. <laughs> 이거를 <laughs> 근데 한글로 쓰면 되게 웃겨져요. 그리지. <laughs> 그리지. <laughs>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다. 네, 그런 느낌이다. 그죠? 다음 단어 볼게요. 역시 형용사네요. Prima. 어, 최고다. 오, 완전 좋다. 뭐 이런 의미죠. Pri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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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을 것 같아요. Prima. 아예 완전 목젖을 긁어서 내든지 prima 아니면 prima. 약간 이런 식으로 가볍게 혀를 이용해서 내든지 둘 다 괜찮게 들리는 것 같아요. 그다음 넘어가서요. 다음 단어. 자, 다시 한번 Kritik, Kritik. 얘도 해보시면 좀 시-, 수월한 걸 느끼실 거예요. 앞에 카가 나와주다 보니까 Kritik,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크리, 크 자체가 목구멍 약간 긁으면서 나는 소리잖아요. 크, 크, 그죠? 칵테 할 때처럼. 그렇기 때문에 약간 쉬-, 이어지는 게 이게 자연스럽죠. Kritik, 약간 비판, 뭐 비평이라는 의미고요. 마지막으로 요 단어는 이제 축약어인데 Schiri 앞에 오는 게 맞다. 강세가 Schiri 이게 맞네요. Schiri 이게 이제 축구 심판을 얘기할 때 Schiri라고 얘기를 하죠. Schiri. 음, 잘 되고 있어요? 잠깐 읽어볼까, 채팅 좀? 따라하다 목이 쉬었다는 분, <laughs> 너무 어렵다는 분, 영어가 차라리 더 쉽다. <laughs> 아, 영어가 쉬운 거야 당연하죠. 음. 그죠, 그죠. 운이진님이 완전 정확하게 짚어줬네요. 그래서 축구하다가 왜 축구하다가 자기 팀이 질 것 같으면 다 저기 하잖아요. 심판 탓하잖아요. 그러면 사람 이제 축구하다 좀 불리한 상황 만들어지거나 뭐 Elfmeter 그거 뭐야 십일 미터 그 페널티킥 들어오거나 하면 사람들 막 화나고 특히 독일 남자들 싫어갖고 화나갖고 막 Schiri 막 이러면서 소리 지르죠. Schiri! 진짜 독일다운 모습을 느낄 수 있어요. 축구 볼 때. 야, 심판 뭐하냐? 아, Schiri! 막 이러면서. 그다음에 독일 사람들 트럼프는 그냥 트럼프 영어식으로 발음합니다. 트럼프 이렇게 처음부터 읽을게요. Regen, Regen, reagieren, reagieren, cremig, cremig, treffen, treffen, riesig, 그리지, <laughs> riesig, prima, prima, Kritik, Kritik, Schiri, Schiri. 자, 넘어갈게요. 자, 오모음과 우모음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rosa. 약간 고, 고자? <laughs> 아, 이거 한글로 쓰면 안 되겠다. 그죠? Rosa, rosa. 약간 핑크색, 약간 엷은 핑크색을 얘기할 때 rosa 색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든 R이 다 목을 심하게 긁는 게 아니었거든요. 예. 근데 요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저도 뭐 누굴 제가 지적할 저기는 안 되지만, 주제는 안 되지만, 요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모든 R을 다 막, 아, 이렇게 과장해서 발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원어민이 아니니까 당연히 어려우니까 그럴 수 있는데, 너무 과장해서 하면 오히려 약간 발음이 약간 촌스러워질 수 있으니까 그때그때 좀, 어, 뭐랄까, 좀 이쁘게, 그냥 본인이 듣기에도, 본인 귀로 듣기에도 약간, 아, 요 발음 좀 이쁘다 싶을 때 있잖아요. 내가 발음을 하면서도 그쪽으로 조금 연습을 하시는 게, 음? 그죠?
무조건 목을 너무 막, 아, 막 이렇게. <laughs> 그거는 이제 우리 편견이에요. 사실 독일어에 대한 편견. 독일어 발음이 드세고, 억세고, 막 가래 크크하고 이런 발음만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늘 그렇지는 않다는 점. 자, 다음 단어 넘어갈까요? Rom. 로마죠, 로마. 이탈리아의 Rom. Rom. 요건 롬, 롬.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다. 약간, 약간 바이에른 지방 사람들이나 롬, 롬 <laughs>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롬 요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약간 목 구멍 긁어서 내는 게 롬. 음. 다음 단어 볼게요. 어, 드럭스토어라는 의미의 단어인데요. 드럭스토어 약간 우리나라 올리브영 같은, 그죠? Drogerie, Drogerie. R이 두 번 들어갔네요. O랑 한 번 들어갔고 E랑 한 번 들어갔네요. 그죠? Drogerie, Drogerie. 강세는 요 뒤에다 찍어주시고요. Droge <coughs> 아, 나도 목이 좀, 목이 피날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 물 좀 마시고. 이게 계속 하려니까 이게 힘드네. Drogerie. <laughs> 저분 너무 웃긴 것 같아. 이거 보고 도게리래, 도게리. <laughs> 도게리. <laughs> 충청남도 도계리. 그 물 좋고 산 좋다는 그 동네? <laughs> 도계리. <clears throat> Drogerie. 아시겠죠? 뭐 독일에 Drogerie 유명한 곳들이 뭐 디엠 이런 데도 있고 로스만도 있고, 그죠? 뮬러 이런 것들도 있죠. 그다음에 R, O, 요 R하고 O가 중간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소리가 나냐? 뭐 거기서 거기에요. 비슷해요. Europa, Europa, Europa. 어, 예람이, 예람님 잘 못하겠어요? 해봐, 해봐. 이거 따라해봐요. Europa, 로, <laughs> Europa, 로, 로. 약간 목구멍으로 시동을 건다는 느낌. 약간 나는 한 대의 오토바이다. 내 목구멍으로 시동을 걸겠다. 르, 약간 로파, Europa. 응? 목젖을 막 이렇게 아, 목젖의 존재를 다시 말하지만 항상 상기하면서 Europa. 유럽이죠? 유럽. 넘어갈게요. 오모음까지 받고 마지막 우모음이 나왔을 때, 그죠? 처음 단어 볼게요. Ruhe, Ruhe. 요 경우에 끝에 E가 왔잖아요. 요것도 이제 포인트인데 요거를 Ruhe라고 발음하지 않아요. Ruhe. 약간 어에 가깝게 Ruhe 이렇게 발음을 하고요. 뜻은 뭐 고요, 조용한, 뭐 평온 뭐 이런 의미죠. Ruhe.
Ruhe. 얘는 그죠? 얘는 혀로 내는 것보다 목으로 내는 게 소리가 이뻐요. 루, Ruhe. 이건 좀 별로 안 예쁘죠? 들으시기에도 Ruhe 이렇게 하면 별로, 아, 별로다라는 게 느껴지시죠? Ruhe. 그 다음에 푸틴의 나라 러시아죠? Russland, Russland. 할만해요? Russland. 만약에 이게 너무 막 바로 내는 게 힘들면 약간 저도 약간 이렇게 사용하는 방, 트릭 중에 하나인데 뭐 좋은 약간 편법이긴 하지만 앞에 으가 약간 그러니까 알, 으가 붙어 있다고 생각하고 Russland 이렇게 해보세요. 그럼 훨씬 편하다? 그러니까 앞에 으가 없는데 있다고 생각을 하고 상상 속에서 Russland, Russland. 근데 실제로 발음할 때는 으를 거의 생략을 하고 빠르게 발음을 해야 되겠죠. Russland, Russland. 앞에 으가 있다고 한번 써, 써드릴게요. 오늘 되게 좀 되게 촌스러운 방식으로 제가 여기 지금 진행을 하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한글이에요. 으가 있다고 생각하고 Russland 이렇게 해봐요. 그럼 훨씬 편하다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앞에 으가 있다고 생각하고 상상 속에서 Ruhe, Ruhe, Ruhe. 그럼 조금 더 편해요. 어때? 빨리 간증의 댓글을 빨리 남겨주세요. 편해요? 이렇게 하니까? 얘도 그렇게 해볼까? <laughs> 얘도 한글로 으가 붙어있다고 그냥 생각하고 Rom, Rom, Rom. 좀 낫지 않아요? 나만의 생각일 수도 있고. 다음 넘어갈게요. Bruder. 이제 앞에 B가 붙었죠. Bruder. 어, 형제, 뭐 형제지간이란 뜻이고요. Bruder, 뭐 형이란 뜻도 되고요. 우리 형 또는 동생. Bruder, Bruder, Bruder. 그 다음에 그럼 Umlaut가 붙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똑같아요. 똑같아요. Umlaut 붙어있을 때도 다 똑같이 어, 목젖을 생각하면서 발음하시면 되고, 얘는 개인적으로 어, 제가 가장 어려워하는 제 <laughs> 개인적으로 발음 중에 하나라서 가져와 봤는데, 요게 어, 돌아가다 뭐 이런 돌아가, 어, 돌아가다라는 부사죠. 부사. 부사인데 발음이 어떻게 되냐면 zurück 이렇게 돼요. zurück. 근데 이게 전 잘 안 되더라고요. rück, rück, rück. <laughs> 너무 어려워. zurück. <laughs> 어, 어려워도 계속 연습해야죠. 그죠? zurück, zurück, rück, rück. 음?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넘어갈게요. Rosa, Rosa, Rom, Rom, Drogerie, Drogerie, Europa, Europa, Ruhe, Ruhe. <laughs> 왜 웃었는지 이따 말씀드릴게요. Russland, Russland, Bruder, Bruder, zurück, zurück. 제가 왜 웃었냐면 이거 연습하는데 강아지가 짖었다, 그르렁댔다고. 근데 약간 그, 그 느낌, 어, 그것도 괜찮다. 약간 나는 개다. 나는 한 마리의 강아지다 라고 생각하고 약간 으르렁 하듯이, 아 하듯이 Drogerie 약간 이런 느낌, 으르렁 하듯이 Rosa 그런 약간 자기만의 그런 걸 어, 어, develop 하는 게 중요해요. 자기만의 그런 꼼수들을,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본 게 뭐였냐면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R 뒤에 모음이 왔을 때, R 뒤에 모음이 왔을 때 어떻게 발음하냐를 지금까지 본 거예요. 그래서 모음 다섯 가지, A, E, I, O, U 모음들 가지고 봤고요. 자, 요거 다 했어요, 이제. 다 했고 다음으로 나올 게 뭐냐면 요번에는 이제 반대가 된, 반대가 된 거죠. 처음에 모음이 나오고 그 다음에 R이 나오는 경우. 모음이 나오고 그 다음에 R이 나오는 경우. 요 경우에는 완전히 달라져 버려요. 근데 요거를 모르고 요거랑 요거에 어디 갔어? <laughs> 요거랑 요 둘의 차이를 모르고 어 여기선 이런데 여기선 왜 이래요? 완전 대혼란 어, 이 시작되는 거죠. 여기선 왜 이러고 여기서 왜 이러냐면 상황이 달라졌잖아요. 위치가 달라졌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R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모음이 나왔다면 여기서는 모음이 먼저 나오고 R이 나왔잖아요. 당연히 발음이 다르게 나는 게 맞겠죠. 그죠? 한국말도 마찬가지잖아요. 모든 발음이 항상 같게 똑같이 나나요? 그렇지 않죠. 경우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다르다는 거. 자, 그럼 두 번째 경우 들어갈게요. 모음이 나오고 그 다음에 R이 나오는 경우. 아, <laughs> 목이 아파 진짜.